뮤지션 출신의 가수가 불렀던 장래 희망이란, 장래의 희망이라는 노래지요. 그 노래의 가사를 보면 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그 소망을 찬양하는 찬양일지 뭐 가요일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가사 때문에 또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크게 회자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에 지난 금요일에 제 일 년 선배, 고등학교 일 년 선배인 장로교 목사님께서 갑자기 소천하셨습니다. 뭐 담도암이라는 암으로 육 개월 정도 투병하시고 갑자기 소천하시게 됐는데, 어, 그분의 마지막 설교를 제가 들었는데, 그분의 마지막 설교를 듣다 보니까 어떤 이야기를 하시냐면, 내 장례식장 와서 제발 울지 마라. 울지 말고, 그리고 서커스를 불러라. 어, 그리고 꽹과리를 쳐달라. 아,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데 너네가 울면 안 된다. 이런 설교를 하는 유주영 목사님의 마지막 설교를 들으면서 많이 울었습니다. 많이 울었고, 또 오늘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의 대상을 배웠었고요. 또 지난주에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보다 더 거룩히 여김을 받으셔야 할 우리의 기도의 대상에 관하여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이야기를 좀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성경 속에서 세 가지의 형태로 등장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형태는 이 땅 가운데 지금 현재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나라가 이미 임했다. 너희들이 병을 고치고 복음이 선포되면 거기가 이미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선언하시면서 그리스도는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십니다. 또 하나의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죽음 이후에 맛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또한 가르치시죠. 천국에 임할 것이다. 저 낙원에 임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개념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종말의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세 가지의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사실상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나 죽음 이후에 경험할 하나님 나라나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의 때에 경험할 하나님 나라는 모두 동일하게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개념 자체는 사실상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세상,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는 때, 그때를 우리는 하나님 나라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그 나라가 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에는 어떠한 뜻이 내포되어 있냐면 아마도, 아마도가 아니죠. 확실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미래형으로 미래에 완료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도를 하셨고, 그것은 곧 우리가 종말의 때에, 그리스도의 임재의 때에 경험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게 하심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다음에 바로 기도하는 것이 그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나라의 완벽한 통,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지요. 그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데 우리 한번 곰곰이 이 문장을 생각해 봅시다. 또한 여러분들의 신앙과 삶을 좀 생각해 봅시다. 그 나라가 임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진짜 괜찮으십니까? 하나님 나라 임하시옵소서라고 하는 이 우리가 너무나 쉽게 하는 고백, 찬양 속에서 수많은 고백 속에서 하는 이 고백이 당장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실현되더라도 괜찮으십니까? 우리 기도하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셨잖아요. 나라가 임하시오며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기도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왜냐하면 주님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면 되니까. 근데 세 번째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오며. 괜찮으시겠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당장 임해도, 하나님 나라가 오늘 이 저녁에 임해도 괜찮으시겠습니까? 오늘 우리 이 질문 속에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예수님 오실 때 뭐 알려주시지 않겠습니까? 라는 의구심을 가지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마태복음 이 장 이십사 장 삼십육 절 말씀부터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날과 그 시각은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이 아신다.
그날과 그 시각을 아무도 모른답니다. 심지어 천사들도 모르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아들도 모른답니다. 아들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죠. 하나님만 아시는 그때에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을 명확히 선언합니다. 그렇다면 정말 아무도 모르는 그때, 심지어 오늘 저녁 아니면 이 시간이 될 수 있는 그때가 여러분들의 삶과 이 땅 가운데 임한다 쳤을 때 괜찮으십니까? 여러분들의 신앙의 태도와 여러분들의 믿음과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살아가는 신앙의 생활 자체가 부끄럽지 않게 그분 앞에 서실 수 있겠습니까? 정말 이 기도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실 수 있겠습니까? 이십오 장에 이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여러 비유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시는데 그 이십오 장 첫 번째 비유가 열 처녀에 대한 비유입니다. 이제 신랑이 열, 열 명의 처녀들에게 얘기하는 거죠. 비유입니다. 야, 나 어디 좀 갔다 올게. 나 좀 기다리고 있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신랑이 잠시 어딜 떠납니다. 근데 뭐 당시에는 핸드폰도 없고 막 이러니까 내가 언제 도착할지 알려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그 중에 다섯 명의 여, 여인들은 열심히 기름 등불을 들고 준비합니다. 예수님 다듬었다라고 표현해요. 성경에 보면. 기름등을 다듬으면서 거기에다가 계속 불을 켜면서 기다립니다.
근데 나머지 다섯 여성은, 여인은 어떻게 하냐면 그냥 잠을 자요. 쉽니다. 뭐 언젠가 오시겠지. 뭐 지금은 안 오시겠지. 그러니까 나중에 이, 남, 이 신랑이 돌아오고 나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다섯 여인은 이제 결혼잔치에 참여하게 되고 다섯 여인은 그제서야 급하게 기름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어떤 장면이 이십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등장하냐면 그 뒤에 나머지 처녀들이 와서 주님, 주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애원하였다. 그러나 신랑이 대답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 말씀을 근거했을 때 하나님 나라는 언제 임할지 알 수 없습니다. 당장 오늘 임해도 이상하지 않은 나라이지요. 그런데 이때에 준비되지 않은 기름 등잔을 불 켜놓고 있지 않은 자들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한번 생각해 볼게 라고 말씀하시지 않잖아요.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하나님 나라가 언제 도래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기도를 쉽게 할 수 없는 이유는 내 신앙과 삶을 점검해야 되기 때문이죠. 주님의 나라 임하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시옵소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시옵소서. 그런데 그 백성들 어떻게 살고 있냐고. 그 통치를 충분히 누리고 경험할 수 있는 신앙의 태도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냥 지금은 안 오시겠지, 내가 좀 쉬어도 되겠지라고 하는 다섯 여인과 같이 살고 계십니까? 우리는 늘 마음 편히 하나님 나라를 생각합니다. 아예 오늘은 안 오시겠지. 저는 개인적인 소망이 있다면 목사로서 예수님께서 주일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배 안 드리고 어디 간 애들 안 데려가셨으면 좋겠다. 왜냐면 나는 예배 빠질 일이 없잖아요. 저는 목사니까. 그건 저만의 개인적인 소망입니다. 그것도 주일 오후 한 시에 와라. 우리, 우리 교회 예배 시간에. 그럼 나는 교회에 있다가 가니까 얼마나 행복합니까? 근데 이때 막 어디 놀러 갔거나 이런 사람들은 아 미안하다, 다음에 보자. 아 다음에 못 보겠구나. 내가 너 물 한 방울이라도 갖다 줄게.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농담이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따름에 대해서 엄청나게 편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내가 내 삶을 좀 돌봐야겠습니까? 열다섯 처녀와 같이 내가 오늘은 좀 쉬어야겠습니다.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요. 내가 주님 오늘은 좀 내 삶을 좀 돌보아야겠습니다. 내 일정을 좀 가져야겠습니다. 내가 좀 내 감정을 다스려야겠습니다. 내가 좀 세상과 타협해야겠습니다. 주님이 지금은 오시지 않을 테니까요. 다음 주에도 나한테는 예배의 기회가 있으니까요. 내가 아직은 회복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으니까요. 내가 지금은 예수 따름에 대해서 잠깐 쉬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 이런 태도를 가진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임재 이후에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나는 너네 알지 못한다라는 거죠. 사실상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옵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가 얼마나 두려운 기도인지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그 계획표에 우리가 참여해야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 임재하실지는 우리가 계획표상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계획표에 하나님을 계속해서 참여시키려고 합니다. 일단 나는 이런 이런 인생을 살 거야. 나는 이런 계획이 있고 이땐 놀아야 되고 이땐 좀 쉬어야 되고 이땐 내 감정을 돌봐야 되고 이땐 내 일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내가 쉬는 시간에 하나님 섬겨야겠다. 여유가 있을 때 하나님께 예배해야겠다. 내 계획표에 하나님을 끼워 맞추려고 부단히 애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표가 우리의 계획표가 다르면 여러분 어떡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삶의 계획표가, 하나님의 인생의 계획표가, 여러분들을 향한 각 개인의 계획표가 여러분과 다르면 어떡하시겠습니까? 그러니 이 기도는 너무나 두려운 기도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계획표가 아니라 당신의 계획 안에 우리들의 삶과 우리들의 신앙과 우리들의 믿음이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언제 떠날지 모르는, 언제 임할지 모르는, 언제 갈지 모르는 그 모든 순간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기름 등잔을 준비하는 다섯 여인과 같이 그 등잔을 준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도대체 우리의 삶, 여러분들의 인생, 한 주간의 계획, 얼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얼만큼 하나님을 찾고 계십니까? 한 주간의 삶 동안 얼만큼 말씀 가운데 거하셨습니까? 한 주간의 삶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와 하나님 나라를 구하기는 하셨습니까? 내 계획만 있었죠. 내 생각만 있었습니다. 내 삶만 있었고 내 계획표만 있었습니다. 거기에 우리는 원하지요. 하나님, 이번 주일 한 시에 예배드리러 가겠습니다. 한 시에 임하면 안 되겠다. 열두 시에 임하셔야겠네요. 예배 준비된 자들만 데려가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기대가 되시긴 하십니까? 준비가 되어 계십니까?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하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사라지고 원수들은 불에 녹아버리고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일은 드러날 것입니다.
주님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온답니다. 도둑같이 온다는 것은 알 수 없을 때에 온다는 것이죠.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임한다고 임합니다. 되게 무서운 말이에요. 사실은 막 다 녹아버릴 것이다. 그런데 이때 안전한 자들의 이야기가 십일 절에 기록됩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모든 것이 녹아버릴 터인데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그날을 앞당기도록 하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두려운 나라인데 경건한 삶을 유지하는 자들에게는 앞당기면 좋은 나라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영원한 통치에 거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지요.
여러분들의 삶에 경건한 삶과 경건한 행실이, 거룩한 행실이 없이 하나님 나라를 구한다면 우리는 사실 굉장히 두려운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임재할 때에 우리는 기다리고 바라던 그 나라를 온전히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 따르는 따름에 대해서 대충 하지 마십시오. 마음대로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나라가 그 마음대로 할 때 임하면 어떻게 하시려고 하십니까? 설교를 들으면서 왜 나를 이렇게 불편하게 하십니까? 난 좋은 소리 들으러 왔는데, 좋은 말씀 들으러 왔는데 왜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라고 할 수 있겠지요. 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계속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절입니다. 이번에는 바울이 얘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의 날이 밤에 도둑처럼 온다는 것을 여러분은 자세히 알고 있습니다.
아까 베드로였어요. 처음엔 예수님이었고요. 이번엔 바울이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여러분들 귀에 딱지가 지도록 얘기하는 겁니다. 바, 예수님이, 바, 베드로가, 바울이, 그리고 이제 김희중이 얘기하는 거죠. 자, 삼 절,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고 말할 때에 아기를 밴 여인에게 해산의 진통이 오는 것과 같이 갑자기 멸망이 그들에게 닥칠 것이니 이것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 나라가 도둑같이 임한답니다. 도둑같이. 그런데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다고 얘기해요? 우리 안전해, 우린 평안해 라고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날이 임하면 이 안전하고 평안하다고 말하던 사람들한테는 멸망이 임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특별히 교회를 다니면서 이 안전하다 평안하다 이야기만 듣고 싶어합니다. 우리 안전해, 우리 평안해, 우리 괜찮아, 우리 다 잘 될 거야 라는 이야기를 듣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나라의 오심에 대해서 우리는 제대로 준비하거나 내 생활을 돌보거나 경건함을 따르지 못합니다. 이보다 몇천 년 전 예레미야가, 몇천 년 전은 아니죠. 한 육백 년 전에 예레미야가 육 장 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성이 상처를 입어 앓고 있을 때, 백성들이 상처를 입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이 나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괜찮다, 괜찮다 하고 말하지만 괜찮기는 어디가 괜찮느냐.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십오 절을 제가 준비하지 않았는데 그런 성도들과 그런 선지자들의 태도를 역겹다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거짓 선지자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사실 그런데 거짓 선지자처럼 여러분들에게 괜찮다라고 말하는 편이지. 다 괜찮아. 다 괜찮아. 교회 봉사 괜찮아. 어, 교회 와서 뭐 섬기는 일 괜찮아. 안 해도 돼. 대표기도 괜찮아. 안 해도 돼. 교회 청소 괜찮아. 안 해도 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따름 안 괜찮습니다. 전 단 한 번도 그 부분에 대해서 괜찮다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비록 목사님 제가 이번 주에 교회를 못 가요 하는데 너 그러다 지옥 간다라는 말을 못하지요. 너 교회 못 왔을 때 예수님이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은 차마 못하지만 평안하다 괜찮다라고 신앙과 경건함에 대해서는 절대 타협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말씀을 따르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쫓아가는 삶에 있어서, 있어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제가 여러분과 절대 타협할 수 없는 것이죠. 괜찮다, 괜찮다 말하는 거짓 선지자가 제가 될 수 없고, 또한 여러분들 스스로도 여러분들의 삶과 신앙에 대해서 거짓 선지자 되지 마십시오. 나는 괜찮아. 이 정도면 충분하지. 지금 내 여건에서 이 정도면 완전해, 완벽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말씀의 근거로 야, 역겹다라고 하시는 거죠. 말이 너무 심하다라고 생각하실 테지만 지금은 다 성경 말씀에 나온 구절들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삶을 하나하나 뜯어서 점검하지 않고 신앙을 회복하지 않고 예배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가난한 마음을 품지 않고 말씀 앞에 나아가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경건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의 임재와 도래에 여러분들은 어디에 설지 우리는 깊이 묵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도래와 임재 가운데 여러분들이 안전한 자리에 빛 가운데 있으려면 하나님을 따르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따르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계획표에 하나님을 우겨넣지 마시고 하나님의 계획표에 여러분들이 참여되는 인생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넘어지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옴을 볼수록 우리는 더욱 더욱 힘써야 하는 것이죠. 더욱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같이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같이 꿈꾼다는 것은 야, 교회 열심히 나와라. 교회 와서 뭐 좀 해라. 이게 아니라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과 그 나라 안에 그 뜻 안에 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영혼이 심히 걱정이 됩니다. 하나님이 저를 목사로 부르신 게 애통합니다. 내가 이 평신도로 부르셨으면 내 영혼만 신경 쓰면 될 텐데 목사로 부르셔서 여러분들의 영혼을 돌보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같이 그 나라를 꿈꾸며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옴을 볼수록 이제 이 땅을 섬기며 사랑하는 하나님 백성과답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아까 봤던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그 나라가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이십오 장의 초반부는 열 명의 처녀에 관한 비유가 등장하고 이제 후반부에 보면 하나의 이야기를 하시게 되는데 우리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모든 천사와 더불어 영광에 둘러싸여서 올 때에 그는 자기의 영광의 보좌에 앉을 것이다. 그는 모든 민족을 그의 앞에 불러 모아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가르듯이 그들을 갈라서 양은 그의 오른쪽에 염소는 그의 왼쪽에 세울 것이다.
제가 자주 쓰는 말씀의 비유이긴 합니다만 다 아시겠지만 마지막 때가 되면 예수님께서 영광의 보좌에 앉으시고 양과 염소를 나눈다는 것이죠. 양은 이제 구원받는 백성을 비유하고 염소는 구원받지 못하는 백성을 비유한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염소들이 빡, 아, 제가 약간 비속어를 쓸 뻔했어요. 염소들이 빡쳐요. 왜 난 염소냐? 왜? 왜 난 염소냐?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그러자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에 보면, 아, 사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나그네로 있을 때 영접하지 않았다. 헐벗었을 때 입을 것을 주지 않았고 병들어 있을 때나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나를 찾아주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염소들이 더 화나요. 아니, 주님 당신이 우리에게 언제 오셨습니까? 그러자 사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에 임금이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 이 사람들 가운데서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하고 말할 것이다. 마지막 때에 염소와 양을 나누는 기준은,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양으로 살 수 있는 기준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사는 것인데, 그 중에 또 하나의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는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태도인 것이지요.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야, 이십사 장부터 우리가 쭉 흐름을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하나님 나라 임할 거야. 언제 임할지 몰라. 그러니까 준비해. 근데 마지막 때가 되면 내가 양과 염소를 나눌 건데, 양은 누구냐면 내가 굶주릴 때에 나한테 밥 줬고, 내가 헐벗었을 때에 옷 줬고, 내가 갇혀있을 때 나를 찾아온 사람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묻죠. 그게 언제, 언제 그러셨습니까? 도대체 언제 그랬습니까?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지극히 작은 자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한 것이 바로 그거였다. 그게 바로 너희가 양이 된 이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오며라고 기도할 때 우리는 이러한 선언이 동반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그 나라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내가 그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겠습니다. 내가 그 나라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겠습니다라는 선언이 동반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사랑을 실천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쫓아가며 복음의 원리를 따라가고 긍휼의 마음을 품겠다라는 선언이 이 말씀 가운데 같이 있는 것이죠. 그 나라를 꿈꾸는 여러분들은, 그 나라 임하시오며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은 그 나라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며 그 나라 백성으로서의 태도를 가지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베드로서 사 장 칠 절 팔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므로 정신을 차리고 삼가 조심하여 기도하십시오. 정신을 차리라죠.
그리고서는 팔 절 말씀에 보면 무엇보다도 먼저 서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줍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으니 성도들에게 정신 차리랍니다. 그리고 기도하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어서 얘기하는 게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먼저 서로 뜨겁게 사랑하랍니다. 그리스도인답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교회를 이루며 마지막 때를 기다리라는 것이죠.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 기도가 여러분들의 삶과 신앙 가운데 가능하시겠습니까? 기도는 원해서 하는 거잖아요. 당장 이뤄주길 원하셔 바라는 거잖아요. 주님, 오늘 어, 나 로또 맞게 해주세요. 당장 이번 주에 로또 맞으면 좋은 거잖아요. 그죠? 기도라는 게 원래 그런 거니까. 근데 여러분 기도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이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그럼 이거 당장 이루어지면 좋은 거잖아요. 기도니까요. 진짜 괜찮으시겠습니까? 가능하시겠습니까? 염소에 있, 있지 않을 자신이 있으십니까? 한 가지 비유를 성경 속에서 더 얘기하면 나사로라고 하는 죽은 자 나사로 말고 또 한 명의 나사로가 있지요. 거지 나사로가 있습니다. 이 나사로가 어떤 부잣집 문 앞에서 항상 앉아서 구걸을 하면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부자인 아저씨가 어, 그, 그, 둘이 같이 죽어요. 어, 안타깝게도 둘이 같이 죽습니다. 그런데 이 거지 나사로는 하나님 나라에 임하고 또 이 부자 아저씨는 지옥에 갑니다. 부자 아저씨가 이제 목이 말라요. 아, 나 목마르다. 나사로야, 내가 너 좀 도와줬었는데 나 물 한 방울만 좀 줘라. 이러니까 모세가 안 돼 라고 막아버리죠. 여기에 하나의 비유입니다. 그러나 이 비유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 나라의 메시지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게 하심에 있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기도가 가능하시겠습니까? 그날이 곧 임한다면 여러분들의 오늘의 삶이 괜찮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올해 일 년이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임하기에 적당한 때입니까? 예수님 따름보다 혹시 여러분들의 삶이 더 소중하고 여러분들의 신앙과 여러분들의 삶보다 하나님이 저 멀리 계시다면 이제 우리는 나라가 임하시옵소서라는 이 기도 아래에서 우리의 신앙을 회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나라가 임하더라도 괜찮은 자로, 이 기도가 당장 오늘 이루어져도 괜찮은 자로, 이 기도가 오늘 내 삶에서 정말 진심으로 나오는 고백으로 가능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는 아까도 말했듯이 여러분들에게 평안하다, 평안하다, 괜찮다, 괜찮다 말하고 말하는 거짓 선지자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다 괜찮아. 잘하고 있어. 예배 소홀히 해도 돼. 괜찮아. 예수님 임하시면 나만 가면 되지. 예수님이 사랑이시니까 너네 괜찮아. 충분해. 라고 말하는 심판받는 목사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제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서기 위해서라도 저는 여러분들의 신앙과 영혼에 날카로운 칼로 채찍질을, 칼로 채찍질을 못하죠. 칼로 찌르고 쪼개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목회자들에게 목회자들은 영혼의 수호자다라고 지칭을 붙여주신 게 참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영혼을 수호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불편한 이야기도 할 것이고 그 나라가 빨리 임하기를 기도할 겁니다. 오징어 게임을 투를 보셨습니까? 원래 이거 비유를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권사님께서 오징어 게임을 다 보셨다 그래서 권사님이 최연장자가 보셨으면 나머지도 다 이해하겠다라는 <laughs> 얘기가 있어서 전 사실 안 봤는데요. 근데 요즘 유명한 짤이 있죠. 이정재가 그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하기 전에 막 뛰어나가서 얼음! 어, 그렇지. 얼음 하지 않습니까? 왜 얼음 합니까? 성기훈이. 나는 게임을 해봤다는 거예요. 야, 난 이 게임 해봤어. 너네 움직이면 죽어. 진짜 죽어. 이건 뭐 그냥 게임으로 죽는 게 아니라 진짜 죽어 라고 얘기하기 위해서 나가서 얼음을 외치죠. 그 모습을 보면서 저게 내가 할 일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네 진짜 죽어. 아니 그냥 가짜로 죽는 게 아니라 진짜 죽어. 야, 하나님 나라가 그냥 이렇게 임하는 게 아니라 진짜 임한다니까? 근데 꼭 말 안 듣고 죽는 사람들이 있죠. 거기 그, 그 보면. 그, 그러지 않기, 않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는 말씀에 오늘 일부러 말씀을 많이 준비한 이유도 그렇고 성경에 분명히 그날은 도적같이 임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도 베드로도 바울도 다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는 분명히 임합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나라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언제 임할지는 모르나 분명히 임합니다. 때로는 그것이 우리가 죽음 후에 경험할 수도 있겠지요. 혹시나 이 땅에서 우리가 못 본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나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언제나 거룩한 행실과 경건의 태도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했던 찬양을 보면요, 또 할 텐데 예수 하나님의 공의라고 찬양합니다. 공의는 좋은 말 같지만 사실 굉장히 무서운 말이죠. 공의는 재판할 때 쓰는 단어거든요. 하나님은 공의롭게 재판하신다. 하나님의 재판은 실수가 없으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죄가 있으면 공의롭게 심판한다는 뜻이에요. 예수 하나님의 공의.
그의 나라 임하시네. 이 찬양을 우리가 함께 이제 할 때에 여러분들의 신앙을 조금 더 돌아보고 그 나라를 꿈꾸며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하나님의 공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